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금요일 새벽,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복된 한 주간 허락해 주시고 또 이제 더운 여름도 지나가고 또 우리에게 좋은 계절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자연의 또 변화와 함께 주님의 그 오묘하신 섭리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병중에서 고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만병의 의사가 되신 주님께서 모든 것, 모든 만병을 치유해 주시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또 알제리, 모로코에서 이 수많은 천재 지변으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속히 피해 복구가 되게 하시고 부상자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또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 있든지 항상 기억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삼백삼십칠 장, 예전 찬송가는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삼백육십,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십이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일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사 넷씩인 네 패에 맡겨 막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에 광채가 조요하며 또 베드로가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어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가로되 띠를 띠고 신을 들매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가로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의 하는 것이 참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더라. 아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성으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절로 열리는지라. 나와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나서 가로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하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계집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네, 십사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분 막상 이 고난을 당하면 누가 좋아할까요? 여러분, 가는 길이 고통스럽다면 누가 그 길을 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힘들어도 가야 하는 길이 있죠. 심지어 생명을 잃을지라도, 잃을지라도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우리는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좋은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초대교회에 임했던 고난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일 절로 이하를 보게 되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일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이 열두 사도 중에 한 명이었던 야고보가 이렇게 칼로 참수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마저 옥에 갇혀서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왕이었던 헤롯은 이 교회를 박멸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 헤롯 왕은 헤롯 대왕 예수님 탄생 당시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이라고 했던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그는 키가 크고 얼굴이 준수했고 그리고 유대인들의 비위를 맞추는 정책을 펼쳐서 백성들에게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가 왜 교회를 박해했습니까? 삼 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라고 말했습니다. 이 헤롯은 사람이 기뻐하는 대로 사람의 뜻을 따라서 행한 것이죠. 유대인들이 좋아하자 교회를 핍박한 것입니다.
헤롯은 사고, 사도 야고보를 참수한 후에 이제 베드로도 죽이려고 체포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무교절 기간이기 때문에 옥에 가두어서 열여섯 명의 군사로 철저히 그를 지키게 했습니다. 이제 명절 끝, 이 기간만 끝나면 죽일 작정이었죠. 육 절에 보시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쇠사슬에 매여 있습니다. 그 옆에는 두 군사가 같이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는 파수꾼들이 옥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그가 풀려난다는 것은 기대할 수 없는 일이고, 또 도망간다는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일이고, 또 그는 이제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천사를 베드로에게 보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에 광채가 조요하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조요하다 이 말은 은은한 빛이 비쳤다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이 천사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자고 있는 그를 깨웠습니다. 급히 일어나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를 감싸고 있었던 쇠사슬이 풀어졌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띠를 띠고 신을 들매라. 그리고 겉옷을 가지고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천사를 따라가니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쇠문에 이르렀고 천, 이 쇠문이, 이 철문이 저절로 열렸다 그랬습니다. 천사는 이렇게 베드로를 거리까지 인도한 후 떠나갔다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베드로를 구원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묶였던 사슬은 저절로 풀리고 파수꾼들은 쥐죽은 듯 자고 있었고 굳게 닫혔던 옥문은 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이렇게 절체절명의 위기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출구가 보이지 않는 이런 막막한 현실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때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어떤 상황을 당할, 당할지라도 하나님께는 해결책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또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그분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그분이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어려운 문제도 능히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해결되지 못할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굳게 닫힌 문도 여실 수 있고 묶여있는 쇠사슬도 푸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홍해 사이에 길을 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 유다를 침공했을 때에 그 모두를 송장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육이오 사변 때 맥아더의 인천 상륙 작전 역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였습니다. 당시 인천 상륙 작전은 성공 확률이 오천 대 일이었습니다. 오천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고난도의 작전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했습니다. 먼저 감제고지인 월미도를 점령해야 됐고 선단의 접안 지역이 좁아서 상륙 후에 시가전이 불가피했고 또 인천항의 간만의 차가 칠 미터에 이르는 최악의 지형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상륙작전을 펼친다는 것은 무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맥아더는 이 작전을 밀어붙였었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홍해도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옥에 갇힌 이런 베드로도 나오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당하는 아무리 큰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도 함께 더 넘치게 됩니다. 특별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하시겠다고 하는 하나의 하나님의 의지의 표명인 것이죠. 다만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위기를 만났을 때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 대군이 침공했을 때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육이오 때 거의 대부분의 국토가 공산당 수중에 들어갔을 때 초량교회에서 팔월 말부터 두 주 동안 구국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첫 주간 집회가 열렸을 때 사람들 가운데는 회개의 마음이 불이 듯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무엇보다 신사참배를 회개했고 간음죄와 양떼를 버리고 먼저 도망간 비겁한 마음들을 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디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옵소서 하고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맥아더를 통하여서 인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끌게 하시고 전세가 역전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교회가 한 일이 무엇이죠? 오 절에 보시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십이 절에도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실 때에 역사하실 때 다만 우리의 기도와 함께 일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많은 고난을 만나죠. 어려운 시련들을 만나죠. 그럼에도 우리가 이 고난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시련 때문에 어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문제가 크고 어려울수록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만 해야 할 일은 기도하면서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넉넉히 해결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당면한 모든 문제를 넉넉히 해결해 주실 뿐 아니라 이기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때로 살면서 수많은 어려운 문제에 직면합니다. 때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납니다. 아버지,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문제에 대한 해답을 다 갖고 계십니다. 주님이여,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맡기며 기도할 때 하나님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